내 눈 있으면 봐봐. 이 새끼야. 빨리 너 눈 있으면 봐봐. 니가 한번, 니가 한번 봐봐. 어? 오덕. 어떡할 거야, 너 이거. 야, 한번 봐봐, 니가. 빨리, 눈 있으면 봐봐. 야, 니가 잘못한 걸 알아? 어? 니가 잘못한 거 아냐고. 응? 그걸 가만히 있으면 어떡, 어떡하는 거야? 얼른 치워. 빨리 치워, 이거. 얼른 저기 치워. 얼른. 니가 그랬어. 니가 치워. 얼른 치워. 빨리. 야. 야, 말대꾸도 안 해, 이제. 덕이야. 덕이야. 이제 안 쳐다볼 거야? 응? 덕이야. 간식 줄게, 간식. 오덕, 간식. 자, 자. 삐졌어? 삐지면 너만 손해, 이 새끼야. 야, 오덕. 간식, 간식, 자. 간식. 야, 봉다리 소리 게 쳐다보냐? 어? 양심도 없는 놈아.